어, 직원들 임금 인상 문제와 그 상가 월세 동결하는 문제 어떻게 생각 좀 한번 해봤어? 아니면 원성이 자자대? 응?
미쳤냐? 누군 땅 파서 회사 굴리는 줄 알아? 들어주기 시작하면 한도 끝 끝도 없어. 무조건 임금 동결이고 월세 백 퍼센트 올려. 싫으면 다 나가라 그래.
아이고, 뭐 어련하시겠어. 응?
에휴, 아이고. 어, 상가집 음식이 체했나? 소화가 잘 안 돼요, 요즘. 어? 혹시...
내시경 결과가 나왔습니다. 위 점막에 종양이 발견됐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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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이군요.
그건 조직검사 결과를 봐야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.
내 아는 선배 중에 말이야, 자기가 이거 건강한 줄 알고 살다가 이 아파가지고 딱 병원에 갔었는데 암이었대잖아. 어? 아이고, 너무 늦어가지고 손도 못 썼지 아마.
이야, 나한테 어떻게 이런 일이. 이건 아니잖아. 어? 너무 빠르잖아.
회장님이 위암에 걸렸다고요?
그러게요. 그렇게 자기 욕심만 채우더니 벌 받은 거지 뭐. 어?
너 어떡할 거야? 회장님 계속 만날 거야?
내가 미쳤어? 다 늙어서 뭐 내가 병수발 할 일 있어? 당장 헤어질 거야.
그럼 차기 회장은 둘째 형님인가?
아무래도 그래야 되지 않겠어. <laughs>
김굴지 안 보게 돼서 기분 좋으니까 오늘 저 우리 공식당 골든벨 올리겠습니다. 자, 오세요, 오세요.
아, 꿈이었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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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? 자, 이 고아원과 양로원에 십억씩 기부해.
아니 형,
굴지그룹 네가 맡아주고, 이 굴지타운, 어? 그건 네가 좀 맡아주라.
형님.
직원들 임금 인상해주고 상가 주민들 월세 대폭 낮춰주고.
무소유, 그게 제일 마음 편한 것을. 다 부질없어. 어? 그동안 너무 내 욕심만 부렸어. 부디 용서하고 사죄의 뜻으로 내 레스토랑 좀 맡아주게. 어?
아니, 지금 저한테 헤어지자는 말씀입니까?
예. 사랑하니까 놔드리는 겁니다.
이유가 뭡니까? 제가 납득할 만한 해명을 해주십시오.
잘 새해 아침 다칩니다. 건강한 좋은 남자 만나십시오. 그동안 행복했습니다.
허.